우리는 꾸꾸꾸 꾸러기.
탐험대.
오늘 저희가 탐험해볼 곳은요,
바로 곤충을 알아보고 관찰할 수 있는 서울 세계곤충박람회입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즐거운 곤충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서울 세계곤충 박람회는 곤충의 다양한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다양한 체험과 행사가 마련된 전시회인데요. 오는 11월에는 고양시의 세계곤충 박람회가 한 달 동안 개최된다고 합니다. 그럼 서둘러 곤충 박람회를 둘러볼까요?
와, 되게 다양한 곤충들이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희귀곤충들도 되게 많대.
우리 빨리 다양한 곤충들을 보러 갈까?
우리가 평소에 흔히 보았던 곤충들부터 생소한 곤충들까지 세계 모든 곤충들이 한 곳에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더듬이가 되게 길어요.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번 박람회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꾸러기 대원들은 곤충 표본 만들기부터 도전해봤습니다.
자, 오박불 장수풍뎅이.
제가 겁이 많아서 <laughs>
아니요, 안 징그러운데.
몸에다 핀을 꽂았어요.
어?
왜 오가
괜찮은데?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저리 가, 저리 가. 아, 저리 가라고.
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표본을 시작할 건데요. 이렇게 이 곤충을 표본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오래, 오래 간식.
예, 오래오래 두고 보려고 하는 것도 있고, 이제 이건 뭐 연구 목적도 있고 굉장히 많겠죠? 이제 이 친구를 표본을 시작할 거예요. 친구도 한번 곤충 볼까요? 삼각형 오른쪽 대각선 방향에.
아,
자, 이제 뚫었죠?
아, 불쌍하다, 진짜. 죽었는데 몸에 바늘이 또 찔렸어요.
아, 나 뭐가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운데.
곤충의 몸을 고정판 위에 놓고 몸 위로 바늘을 수직으로 꽂아 고정시켜주면 곤충 표본이 완성됩니다.
예.
우와, 우리 꾸러기 탐험대원들 정말 잘 만들었죠?
만들었지요.
서울 세계곤충 박람회에서는 다양한 곤충들을 직접 만져볼 수 있는데요. 호기심이 많은 우리 대원들, 만져보지 않을 수 없죠?
지네가
지네가 대어잡이다.
만져봐.
이거예요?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laughs> 야, 너무 커, 이건. 이건 부담.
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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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무서워요.
성민대원, 그래도 자꾸 만지다 보면 곤충과 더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꾸러기 탐험대원이 마지막으로 체험에 도전한 것은 바로 곤충 낚시. 곤충 낚시는 낚싯대 위에 곤충을 타게 만들면 낚시에 성공하는 게임입니다. 재밌겠죠?
낚시를 하기 전에 내기를 할 겁니다.
진짜요?
아니, 그걸 어떻게 먹어요? 저희 둘 다 잡으면 피디님이 드시는 걸로.
저희 둘 다 잡으면? 야, 남의 떡
아, 그딴 짓 하지 마. 그딴 짓 하지 마. 아.
참 안 된다고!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아, 진짜, 씨.
금방 낚싯대에 올라갈 것만 같았던 곤충들이 생각보다 잘 안 되는데.
올라가.
오, 잡았어.
나 잡았어.
와, 이거 받으시고.
그래도 모두 성공했습니다. 피디님, 이거 어쩌죠?
나도 그래서.
잡았으니까 피디님 드셔야겠네요, 원래.
피디님 빨리 곤충 드셔야죠. 저희 둘 다 잡았으니까.
이번 박람회에서는 우리 미래의 먹거리, 식용곤충에 대해서도 소개되어 있었는데요. 단백질 함유량이 어마어마하다는 식용곤충. 몸에 좋은 거니까 드셔보시죠.
좋아.
냄새는
아, 피디님 드셔야죠, 이거. 4개에서 드셨으니까.
뭔가 이상해.
먹어봐.
맛있는데?
곤충에 대한 관심과 흥미도 키우고 지식도 넓힐 수 있었던 서울 세계곤충 박람회. 우리 대원들도 체험을 통해서 곤충과 더 친해진 느낌이죠?
그라데이션 같아. 되게 처음엔 곤충에 대해 무서웠는데 하다 보니까 별로 무서운 것도 없어진 것 같고.
내 지금 손가락을 계속 이렇게 접고 있어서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그래도 색다른 경험을 해본 것 같아서 좋습니다.
다양한 곤충들을 구경하고
또 곤충들을 더 자세히 알 수 있었던 세계 곤충 박람회.
정말 즐거웠습니다.
올 여름 곤충 체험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꾸러기 탐험대원 여러분, 우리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